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차만 소개하는 굿모닝 총각들 경기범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또 신규로 이번 주에 들어온 차량 어떤 차가 있는지 신형 카니발 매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인승이랑 7인승을 한번 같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에 매물은 총 12대 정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전부 다 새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중고차 매장에 오시기 전에 자, 집에서 편하게 편하게 자, 어떤 차가 매장에 신규로 들어왔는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시고 들어오시면 좋잖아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을 찍었고요. 궁금하신 점은 여기로 전화 주시면 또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설명드릴게요. 전액 할부랑 전국 탁송도 다 됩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이제 가솔린이에요. 여기 좀 요즘 좀 뭐랄까 가솔린 판매량이 많이 급증했어요. 과거에 비해서. 자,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많이 나갑니다. 물론 연비 면에서는 당연히 디젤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많은 좀 고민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모델은 일단은 9인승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보시는 것처럼 이 차를 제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가격 자체가 일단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저렴해요. 자, 2,599만 원. 가격은 싼 편인데 3만 킬로밖에 안 탔거든요. 그래서 조금 값어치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3만 킬로 정도. 거기에 자동문이 들어갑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요. 그래서 메리트가 있고, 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가 들어갑니다. 내비랑 후방 카메라 같이 들어가고요. 뭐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는 기본 옵션이고, 자, 이렇게 반자율도 기본 옵션이에요. 약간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이렇게 약간 전부 다 베이지 톤으로 액세서리가 좀 되어 있죠. 인테리어가. 자, 자동문이 들어간 가솔린 타입. 성능 점검 보시면 자, 렌트가 없죠. 사고는 조금 보니까 좀 이렇게 교환이 있어요. 휀다 교환, 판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약간의 찌그러진 부분이 있지만 수리는 전부 다 해놓은 겁니다. 좀 아쉽긴 하죠. 아쉽긴 하지만 가격적인 면에서는 많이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일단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자, 단순 수리라서 사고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사고는 없음, 단순 수리는 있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두 번째 차량입니다. 디젤이고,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2,527만 원이에요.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말씀 잠깐만 보겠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이런 말씀이에요. 자, 그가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랍니다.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믿는 자에게 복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복과 저주를 함께 갖고 계세요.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도 같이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 영원한 생명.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십니다. 가까운 교회 나가셔서 꼭 성경 말씀 꼭 읽어보시면 정말 이해가 잘 될 거예요. 꼭 같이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까운 교회 꼭 나가보세요. 차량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저렴한 편입니다. 가격이 저렴하면 또 단순 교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성능 점검을 먼저 볼게요. 자, 매연이 3% 나오고 이 차는 디젤이에요. 디젤만 매연이 나옵니다. 렌트는 없고요. 자, 사고는 있을까요? 사고는 없습니다. 무사고예요. 무사고의 무교환 차량이에요. 좀 값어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미세누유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되고 아무래도 교환이 있는 차보다 훨씬 더 인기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자, 21년식이고 그 대신 주행거리는 98,000km 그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그냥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에 그냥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 자동문이랑 내비만 들어간 옵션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가격적으로 굉장히 싼 편이죠. 다음 차도 볼게요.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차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세 번째 차량은 자, 디젤이고 검정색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자, 22년식이고 87,000km 2,580만 원입니다. 설명드릴게요. 자, 검정색이고 깨끗하죠. 일단은 검정색. 실내는 약간 이렇게 톤이 약간 투톤이에요. 투톤으로 되어 있고, 자, 시트. 자, 반자율은 이제 기본 옵션이고요. 자, 타이어가 좀 이 차 좀 닳았어요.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있고 뒷좌석 열선 전부 다 기본 옵션만 있어요. 이 차는 프레스티지의 내비만 드라이브 와이즈만 추가된 모델이고 매연은 5%, 렌트는 있고요. 자, 사고는 있을까요? 펜더 교환이 있었고 도어 교환이 있었습니다. 자, 미세누유는 없었고요. 조금은 아쉽죠. 조금은 아쉬워요. 이 차도 일단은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모델은 어떤 차냐면 자, 색상이 너무 이뻐요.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 색상이고 은색은 아니에요. 은색은 아니고 약간 진한 약간 구름 색상, 먹구름 색상? 그런 색상이라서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이쁘거든요. 자, 9인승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64,000km인데 연식이 좋아요, 이 차는. 그리고 연식이 무려 23년식이고 자, 렌트 이력은 있었습니다. 하자 넘버 되어 있죠. 렌트 이력이 있었고, 자, 2,880만원. 번호판은 저희가 바꿀 거예요. 아직 지금 변경 신청해놨습니다. 하자 넘버를 바꿀 겁니다.
매연은 4% 괜찮죠? 경유 차량이고 렌트 있었어요. 사고는 무사고입니다. 그래도 무교환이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이런 점 너무 좋아요. 자, 1인 신조 차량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내비만 추가된 모델이에요. 기본 옵션 플러스 내비. 자, 그래도 차가 너무 이쁩니다. 꼭 추천드릴게요. 23년식이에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등급 자체가 좋아요. 그래서 옵션이 좀 좋은 편입니다. 자, 9인승이고 디젤이고 11만 킬로 정도 21년식이에요. 자, 2399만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자체 좀 좋습니다. 외관이 좋고요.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매연이 5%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는 있었고요. 자, 사고는 있을까요? 사고는 없습니다. 펜다 교환, 도어 판금 요거밖에 없었고요. 자, 미세누유 없습니다. 단순 수리만 그냥 있는 거예요. 단순 수리만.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네요. 2399만원. 외관 자체가 너무 좋아요. 깔끔해 보이고 내비게이션 플러스 그냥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 그리고 전동 시트, 거기까지 옵션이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가 있어요. 노블레스라서. 다음 차입니다. 자, 2699만원. 이번에는 가솔린이고 등급 자체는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휘발유 가솔린 타입이에요. 22년식이고 6만 킬로 정도, 6만 킬로 정도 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자체 너무 좋아요. 깔끔하고 성능 점검, 렌트는 있었고요. 사고 있을까요? 사고는 없습니다. 무교환이고 무사고예요. <laughs> 무사고. 자, 미세누유는 전혀 있다 없다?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차도 꼭 같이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자동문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옵션 반자율 당연히 들어가고요. 전자 파킹도 들어가고요. 실내 보세요. 와, 이건 뭐 반짝반짝 빛나고 굉장히 깨끗해 보이죠? 자, 2699만원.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너무 좋은 겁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2780만원. 자, 7인승이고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11만 9천 킬로 21년식이고, 자, 2780만원. 외관 자체는 보시는 것처럼 뭐 깨끗한 느낌이죠. 이렇게 되어 있고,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어요. 이 차는 아마 이번 주에 끝날 겁니다. 이번 주에. 자, 렌트 없고요. 사고 교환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는 7인승이라서 9인승이 아니에요. 그래서 안쪽에 리무진 시트가 들어갑니다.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웬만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면은 옵션이 이제 모니터링 패키지 들어가 있고, 스마트 커넥트, 핸드폰 무선 충전, 그리고 surround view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 다.
나머지는 또 뭐 1인 신조 차량이에요. 신차가는 무려 4,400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도 꼭 추천을 드릴게요. 전동 트렁크랑 뭐 다 있습니다. 기본적인 옵션들. 다음 차입니다. 2670만원 9인승 디젤입니다. 자, 아직 5대 정도 더 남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하얀색입니다. 주행거리는 79,000km, 22년식. 그냥 무난합니다. 가격대도 무난하고 좀 무난한 느낌이에요. 사고는 없습니다. 교환이 없어요. 이 차는 하나도 없고 렌트가 있어요. 매연 5%. 자, 미세누유 없습니다. 매연 같은 경우에는 한 10% 이하가 좋고요. 13%는 좀 별로죠. 5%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브라운 시트 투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나머지 자동문이 추가된 옵션이에요. 자동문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랑 자동문 두 가지 옵션이 추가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기본 옵션으로 세팅됩니다. 뭐 열선 통풍, 뭐 stop and go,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는 전부 기본 옵션이에요. 자, 이 차도 무조건 1순위로 같이 추천드릴게요. 자동문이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빠른 속도로 설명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디젤이고 9인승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고, 자, 보시는 것처럼 판매 가격은 2,550만원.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자, 12만 킬로 정도, 그리고 21년식입니다. 자, 외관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외관은 깔끔해 보이죠? 흰색이고 베이지 톤이 들어가고 전동 시트가 있어요. 노블레스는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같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요. 자, 여기까지만 있어도 옵션이 저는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자동문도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자, 이 차도 사이드 커튼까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장점도 있어요. 자, 성능 점검 보시면 자, 사고 교환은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무교환이에요. 자, 렌트는 없고요. 매연은 고작 6%밖에 안 나옵니다. 자, 미세누유 전혀 없습니다. 이 차도 꼭 같이 <laughs> 한번 추천드릴게요. 이 차도 꼭 추천드립니다. 외관 자체가 너무 좋아요. 자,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는 어떤 차일까요? 자, 검정색입니다. 2,570만원, 디젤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주행거리는 74,000km 정도, 21년식입니다. 자, 검정색인데 와, 이건 뭐 굉장히 반짝반짝 빛납니다. 광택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사실 대부분 차가 이 정도는 깨끗하거든요. 실제로 보시면, 사진을 못 찍어서 그렇지 실제로 보시면 깨끗해요. 타이어도 좀 많이 남았어요. 70% 이상 남아있고, 나머지는 뭐 블랙박스랑 내비랑 후방 카메라, 브라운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 2,570만원, 74,000km, 21년식입니다. 사고는 없어요. 무사고입니다. 도어에 판금이 하나 있어요.
매연은 3%. 자, 렌트 있었고요. 그냥 경유 모델이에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도 1순위로 같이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깔끔하니까 차가. 다음 차입니다. 자, 2477만원. 이번에도 디젤이고 9인승 프레스티지. 자, 9만 킬로 정도 21년식입니다. 2477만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깔끔한 외관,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면은 시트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뭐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또 반자율도 되어 있죠. 자, 전자 파킹도 되어 있고, 자, 키도 두 개 있고요. 자, 깔끔한 느낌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어떨까요? 2477만원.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9인승입니다. 자, 매연은 4%예요. 렌트는 있을까요? 렌트 있습니다. 사고는 없습니다. 다만 단순 수리가 있어요. 펜더 판금, 도어 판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고에 들어가진 않고요. 미세누유는 다행히도 없습니다. 이 차는 추천을 드릴게요. 가격이 너무 싸죠. 다음 차입니다. 가격 좀 올라갑니다. 2580만원. 11인승입니다. 11인승. 11인승이 아무래도 9인승보다 가격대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자, 노블레스 등급이고, 그 대신 단점은 11인승은 매물 자체가 그렇게 많이는 없습니다. 그게 단점이에요. 자, 21년식 6만 킬로고 11인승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그리고 루프탑이 하나 있습니다. 루프 박스죠. 루프 박스가 하나 있고요. 자, 매연은 2%, 렌트 없음. 사고는 없습니다. 교환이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깔끔하죠, 일단. 자, 루프 박스는 한 180만원 정도 그렇게 들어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깔끔한 외관에 사이드 스텝이 있어요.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외관 자체는 좋죠. 자, 외관은 좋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 전동 시트 있죠. 전동 시트 있고, 내비게이션 있고, 파워 트렁크 있고, walk-in 있고요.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자동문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옵션이 좀 많이 있는 편이에요. 자, 이 차도 꼭 추천을 드릴게요. 자, 요거는 그냥 박스인데요. 요건 빼드릴게요. 나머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2850만원. 한 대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가격대가 좀 많이 올라옵니다. 자, 7인승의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이고 3660만원이고 23년식입니다. 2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이 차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자, 새로 이번에 가져왔고 이번 주에 지금 타이어 많이 남았죠. 선루프까지 있고 어뷰까지 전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랑 어뷰랑 옵션도 좋고요. 7인승이라서 7인승 리무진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좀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 7인승 가솔린이에요. 3,660만 원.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 교환은 없어요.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 누유도 마찬가지로 없습니다. 이 차도 같이 추천 꼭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모델, 또 신규 매물, 또 가격대 메리트 있는 차량들 빠른 속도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